멀쩡할 줄 알았는데 세상에 교통사고가 나니나악재야 미쳤다 세상이 나를죽이나고하잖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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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GTA 유로야나 서머카 중하나골나서나는 거지 그래나 이번 비 나야, 뭔데? 나키기야 속아줄게 나야, 나야, 교통사고 나는데자 오늘의 컨나츠는 교통사고 난 나야, 으로 g t a 입나다 이러고 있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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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 나야, 나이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진짜 야나 <laughs> 자세히 설명을 해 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였냐면은 이모가 간만에 오셨어요. 이모 차를 타고 가서 밥을 먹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사거리에서 사고가 나 가지고 그 차가 조수석 쪽을 박았다 있는데 나는 그 조수석 뒤쪽에 있었거든요. 나 만약에 조수석이 탔으면은 이건 무슨 유튜브 가 빌드업이야? 나 방송 진짜 너무 빌드업만 했나 봐. 나 진짜로 사고 났다고. 믿기말해야들어지는 거야. 공장 사고 났다고 말도 안 하고 얘들아 나 칭찬 받을 거 하나 있어요 나 친구들 보려고 입번안 했어 아 이번 비가 없었구나 이러고 있는데 자해공갈단 보험금을 누린 빌드요 잠깐만 내가 갑자기 급전이 필요해가지고 가만히 서 있는 자동차에 부딪쳤다 라는 거지? 그래서 부딪힌 차는 괜찮으신가요? 지금 친구들이 그러니까. 반응이 갈리고 있어요 자첫 번째는 티유야 교통사고 났어 정말로 그 차는 괜찮니? 친구들하고 희유야 교통사고 났다고아 그리고 규린도 교통사고 났구나 그래서 이거 오케이. 교통 빌드업이야 4번도 있었다 라디오가 갑자기 급전이 비요해가지고 차에 공간을 냈다 라는 거 말이지 자 얘들아 사람이 교통사고가 났다고 하면은 먼저 해야 되는 거는 걱정이야 코로나에 이어서 교통사고까지 빌드업 왔고 왔고 교통 이로 빌드업을 하는거는 솔직히 사람 아니지 않냐 안그래요? 그래서 9시부터 한 번씩이 변호사님 나오나요? 혹시 블랙박스 좀볼수 있을까요? 블랙박스요? <laughs> 그래 이게 내가 설명을 제대로 잘 못해가지고 그런건지도 몰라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라몬철TV 네 사람이었죠? 사고가 난거는 난거고 하지만 나는 뭐유튜버 안녕하세요 저는 라몬철TV의 라몬 오늘의 자리 화면을 보시면은 지금 여기 있는 차는 황금 마티즈네요. 이거는 지금 피해자 차량이죠. 제가 타고 있던 차량이 요 타고 차량이 블랙박스를 지금 같이 볼 건데 이쪽 차량, 이쪽 차량을 지금 잘 보셔야 돼요. 파란불을 보고서 이렇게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로 그냥 들이닥박아버려요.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아울전 저럴 거면은 그냥 택시 타보다니세요 제가 거의 무면량이거잖아요 일단 지금 좀더 보시면은 치고서 깜짝 놀래서 소리 면서 이렇게. 네, 여기까지가 피해차량이 블랙박스고 이제 보실거는 가해차량이 블랙박스를 보실겁니다! 지금 이게 가해차량인데 네드리다 박아버려요! 그래가지고 지금 현장사진을 좀 보시면은 대충 이런식으로 돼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가해차량입니다 우리 공주님이 계시길래 뽀포쪽을휘버렸습니다너무 뽀뽀쪽 말했지! 이게 지금 백0대 0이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부연사에서 판결하기를 8대 2로 했습니다 왜 2냐? 방금마티즈는 옛날부터 한대 치는 유한 전통이다라고 해가지고 한대친 거라는 거에서 1 지금 라디오가 방송을 네. 키지 않았기 때문에 시청자가 찾아간 거다라는 거에서 8대 2가 나왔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드립으로 말하냐고요? 정확히는 말 못하니까요 진짜만 말하면 정말로 라몬철이 돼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의 생각 투표 한번 가해차은 과실이 크다는 이, 나디유가 잘못했다는 삼입니다. 투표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상하다, 왜3이 많은 거 같지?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니까 열어도 되는 거지, 디라. 자가는. 문제 자체. 미안, 농담이야. 너는 왜 라디오가 잘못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 누르려다 3번으로 잘못 입력했어. 아, 그러면 너는 봐줄게. 그럴 수 있지. 잘못 눌렀구나 그 다른 친구 한번 부셔보자구요. 너는 그러면 라디오가 왜 잘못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왜 잘못인건데! 네 저도 그냥 임시차단 좀 드렸습니다. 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라디오 관을 못했다. 오늘의 결론이고요. 네 유튜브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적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라몬철TV의 라몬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